곳곳에 박아놨네 샤코 박스를. 샤코 여기 있어요. 조심.
네. 아, 그래도 top은 잘 안 와서 다행이네.
Bottom 갈라고.
와드.
티모 미합니다. 아마 집에 간 듯.
아, 여기 올라고? 박스 씨.
오케이. 티모 on. 라인을 여기서 홀딩을 좀 시켜야지.
강타 싸움 570.
야, 와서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마도 이거.
어?
네네, 샤코 있어요 근처에. 조심.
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네.
블루 레드 뺏겼나?
두려움이 없는 법이야.
뺏겼어 뺏겼어.
뺏겼네.
그 박스를 3개나 깔아놨네.
오케이, good.
먹잇감을 찾아서.
거기 와드 있어요? 거기도 와드 있고 여기도 와드, 여기 다 와드 있어.
오케이, good.
카타 내려가 지금 카타.
오케이, good.
카타 온다. 이거 유인하죠. 미끼 미끼 미끼.
집으로.
여기도 와드 있나 설마?
힐은 절대 주지 말았어야 되는데.
안 오네. 카타 안 오네요. 블루 줘야겠다 빨리. 아, 우리 블루 카정 당했겠다. 아, 망.
니달리님이 티모님을 처치했습니다.
아, good shot good shot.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
Good, top good.
애들 온다. 이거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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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브 하겠다. 밀고 다이브 하겠다 이거.
야, 됐다 이거.
조심하 형님.
아, 씨발.
블루 갈까요 형님 바로 제가 지금?
네, 블루 블루.
<clears throat>
Dragon 갑니다 저.
Dragon.
어?
뭐야? 들어가는 거 못 말릴 것 같아 저거는. 예.
곳곳에 샤코가 박스가 있네.
이 집고양이들에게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주겠어.
오케이.
이거 없다 와도. 티모나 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아씨, 렌즈를 써버려서 버섯 밟겠구만. 최대한 버섯 없는 요 정도?
버섯을 딱 박을 곳에만 박아요, 저 친구.
와드.
좀 사이드로 오시면 하나도 안 밟을 거예요, 아마.
내가 이끌어주지.
샤코 온다 샤코.
여기 버섯. 이거 한번 역관광 한번 해보죠. 일로 들어가시고, 오케이.
여기 숨을게요.
야, 샤코부터 보죠.
아, 좀.
아!
<laughs> 여기도 있는 거 아니야?
그렇다.
이거 안 좋은데?
여기서 전 노려볼게요.
운명이 할 짓이냐?
오케이, good.
매복 작전 좋다.
샤코 너무 무서워.
버섯을 박으러 오겠지? 인간의 호기심은 엄청나. 너는 그 호기심을 참지 못할 것이야.
오, 오고 있어.
자, 왔습니다. 귀때기를 뜯어버리겠군. 갈까요? 갈까요? 고! 큰일났다. 아, 그래도 뭐 티모도 점멸 뺀 거죠.
아, 다 맞췄네.
예, 점멸 빠졌어.
그러면 뭐 레오나님 뒤로 돌아오시면 한번 잡아볼까요? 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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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샤코 샤코 샤코.
가요 지금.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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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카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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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카타 카타.
아,
카타.
아, 못 사. 아, 이거. 못 사. 싸면 안 돼, 싸면 안 돼.
야, 이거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잘만 노리면.
이거 가면 잡으려나 이거?
공포, 샤코 공포.
트페 트페 트페.
쭉쭉쭉.
오, 퀵차.
아, 지금 왜?
으아!
잡으려나?
아.
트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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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페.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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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카드가! 아, 방금 꺼졌어, 씨발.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하늘이시여 하늘이시여. 아, 더럽게 못했네.
아, 방금 카드가 꺼졌어.
하하이 하하이, 더럽게 못했네.
아, 미친.
가짜였어.
야, 연기력이
아, 방금 카드가 꺼졌어. 아. 아, 이런 미친.
엄청났네.
방금 카드 먹이고 도망갔어야 되는데. 아, 그래. 다 사는 건데.
너무 아까웠습니다.
아쉽네, 좀.
한 끗 차이였다 진짜. 서로 한 끗.
아, 이거는 다음에 이런 상황이 다시 오면 좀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새끼 저 베인 저거 한번 따야 돼.
이 새끼 봐라, 이거. 걔 미쳤나, 이거?
아,
잡으시죠, 형님. 아, 나 뭐란 건 보소네, 그냥.
오케이, 가고 있습니다.
뭐란 건 보소, 이 새끼, 이거. 어?
오케이, 9.
나야, 나 좆됐다, 이거. 나이스 황금 카드.
No no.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이겨 있다 이긴다.
이게 안 죽나?
예.
죽어라!
아, 좋았어.
아, 다 잡았다.
아하이!
야,
아, 저 카타를 잡아.
아니, 해물파전님. 왜 저래, 해물파전 왜 저래, 쟤?
괜찮아요. 저만 걸고 죽었기 때문에 죽었어요.
무리수도 하고 있네.
카타리나 시한부 인생이에요. 시한부 인생. 죽었다. 빠생. 아! 아!
나도 그럼.
어?
어! 아!
어? 아!
아!
가짜야 가짜.
아! 아!
죽이면 안 돼.
아!
<laughs>
어,
아, 9, 9.
저 죽일 뻔했다. 가짜였어.
나이스, 나이스.
조심해. 와, 샤코와 연기가 지리네.
야, 이거를 세상에 점프가 안 되네.
야, 여기 뭐 있다 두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시 가죠. 조금 top에서 내려오면 안 되겠어. top에만 살다 보니까 다른 곳에 내가 적응을 못하네.
뒤에, 뒤에.
이 새끼는 맨날 와. 미친놈인가, 이거.
오, 골카.
빼가 와줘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죽었어요, 형님.
또 죽었다, 너.
수능하세요.
4명.
<laughs>
아, 지금.
죽었어, 죽었어.
전멸?
형님, 버섯 밟고 죽으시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하, 이거 말렸는데, 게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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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힘내서 충분히. 형님, 보겸이요.
에, 우리 한타 괜찮잖아.
보겸이요. 3도란?
삼도란. 어쩌다 보니까 왔네.
하하.
아, 3도란.
어쩌다 보니까 삼도란까지 왔네.
날 가두어둘 수 없어, 소환사.
나도 좀 말려가지고 그랬어, 나도.
오케이.
미드 1차 타워 밀린다.
미드 좀 막아야 돼. 샤코 여기 있다. 샤코 살려줘. 아.
야, 나 갈게.
쭉쭉쭉.
먹잇감을
아, 완전 세다.
딸피도 너무 많이 살아남았어, 지금.
어, 안 돼.
아, 이제 티모도 1대1이 안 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우리 안 돼. 나르세요. 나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야, 카타 절로 돌아올 것 같은데?
날 가두어둘 순 없어,
형님, 잡아볼까요, 형님?
완전 세네.
소환사.
아, 카타랑 같이 있구나, 이거.
너무 많다.
어허.
네.
덤벼. 분명히 저기에 버섯이 있단 말이야.
몸이 길을 안내.
어이구.
어, 뭐야, 어이씨.
파괴되었습니다.
이 새끼들.
내가 모를 줄 알고 버섯 있는 거. 샤코 이쪽에 있나요? 느낌이 좀 이쪽에 있는 느낌인데?
본능이 날 인도하지.
어느 쪽이지?
오케이.
아, 이거 전멸 잘못 썼네.
이거 와드 생겨. 그러네.
살짝 아쉽긴 하네요, 방금. 아. 밖에서 확 던져버리네.
아직 안 끝났어?
어허허, 드디어 웃음이 돌아왔구만 티모.
샤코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티모랑 한타가 가능하겠구만 다시.
발톱이건 창이건 네 목숨은 끝이.
샤코 우리 핑와 노리고 있어.
잘못 썼네.
아, 이게 안 맞았네. 까비.
빨리 드세요. 샤코 근처에 있어. 빨리 먹어야 돼. 빨리.
왔다, 이거 강타다, 씨발. 좆됐다. 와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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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뭐?
최대한 안 맞게 가야 돼 버섯.
씨발.
여기!
와, 샤코 보소.
가짜 가짜 가짜. 이거 가짜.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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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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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어, 뭐야, 남았는데 왜?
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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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코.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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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전장을 지배하고
아.
궁 있어요? 트페 궁 궁 궁 궁 궁.
만화가 없어.
노마나. 아하. 오!
뭐야 샤코!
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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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샤코 여기!
그렇지, 샤코 잡고.
아, nice good.
아,
아,
아, 이거 말리네, 게임이.
뭐야, 보겸이 형 어디 갔어?
죽었네.
이런 줄 알아네 샤코.
뭐야, 보겸이 형 어디 갔어?
발톱이건 창이건
죽어서 바로 밟았지.
아, 죽었네.
죽었어요?
니달리 빼놓고.
아, 좀 많이 말렸다. 어.
아, 말렸네.
다 죽었어.
저 살았습니다. 니달리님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good shot!
파괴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힘내보죠.
헤이코래 헤이코.
이거 뭐야, 저거. 어우, 씨발. 따가워.
샤코 top.
가짜예요, 이거 가짜. 가짜야, 가짜.
밀어야겠다.
이게 문명인들이 할 짓이냐.
가짜야?
가짜야.
진짜 진짜 가짜네. 용 한타 가죠. 저 궁 있거든요.
오케이. 저도 궁 있어요.
18 옆.
나이스.
잡았어. 여기 3명이야. 용 3명이거든요.
자식이 감히.
먹잇감을
영세면 이거 잡고
아, 저 유차 있어가지고 kiting 하면서 하면 지코님 오셔야 됩니다, 지금 용으로 형님.
Good good good.
와드 있으신 분, 뭐 궁이라도 특배 궁.
보고.
없어요. 네.
아, 갈게 그냥.
오케이.
아, 캐로캐로캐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타 공포 죽여 카타. 아, 카타. 아.
아, 나이스!
더블 킬.
카타 죽여버리세요.
카드 좀 박아라. 아, 씨발.
카타! 카타!
카드 카드라니.
죽이세요! 오케이, good. 뭐야, 더블 킬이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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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제발, 제발, 할아버지, 제발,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이스!
오.
코르키 할아버지 나이스!
어.
어? 형님, 지코
도망갔어요.
온다.
형님, 걱정 마세요. 뒤쪽에 보세요. 고양이 갑니다.
말했어요.
아, 나 없어, 씨발.
걱정 마세요, 형님. 복수합니다. 형님의 복수는 제가 합니다. 형님, 걱정 마세요.
나, 어?
쏘진다, 진짜.
오케이. 됐습니다. 복수했습니다, 형님.
킬발로 그래도.
카타리나 딜리.
오케이, 국.
가자, 가자.
아, 집에 다 사람 일도 안.
탑.
뭐야 이거 블리츠.
조심 조심.
아, 샤코 온다.
야, 탑.
저 궁 있어요, 저 궁. 아까 뭐, 아, 카타 있구나, 다 있구나.
땡기기 조심.
운명들이 할 짓이냐.
땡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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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깁니다.
오, 위험해.
Initiating. Initiating. 국.
볼카.
제발 하늘이시, 하늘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오케이, 국.
싸우면 이기겠지.
나이스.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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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 또 나야. 아하이. 오, 국.
그렇지!
아, 블리츠, 블리츠.
봐야 되지. 카타가 씨부놈이야 지금.
아하이, 아하이, 아하이.
샤코 조심.
뒤에 베인.
아,
베인한테만 다 죽을 듯. 하지만 여기서 특패가 골드카드로 베인의 후드부를 강타.
말래, 베인 말래. 어이, 진짜. 아, 죽였다 이거. 아!
어! 아, 아깝네.
아,
아, 공포를 잘 걸어주시는데 이거.
저 샤코는 다 가짜야.
샤코가 분신 이용을 엄청 잘해요.
다 죽었네 우리.
지금 상황이 어떻죠? 누가 제일 많이 죽었죠?
내가 제일 많이 줬어. 레오나가.
아,
아, 많이 보지.
레오나가 9다이,
최전방에서
아, 지금 존냐까지만 어떻게 나오면 될 것 같긴 한데, 그 니달리 스플릿 하면 저랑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이거.
보겸이 7다이, 뭐 이런 식으로.
스플릿 한가요 제가? 티모 죽이면서?
바드 스플릿이 약간 그나마 약간 어?
티모 14레벨 이거 죽이기 쉽지 않을 텐데 일단 점화 뜨면 죽여볼게요 티모.
어?
와, 미쳤다. 와, 베인. 와, 씨발.
근데 데미지가 와우!
아, 그래, 그래, 잡았네.
했다 그래도.
아,
아, 씨발람 존나 도망가.
좀 세네 베.
어, 뭐야 이거?
베인 미쳤네.
죽었어?
아, 괴물이야.
조심 조심.
어?
뭐야 죽였어요? 뭐야 뭐야.
야, 샤코 하는 거 봐라.
어,
와!
와,
백업 애새끼. 아, 이 자식이.
아,
와, 잘하네.
저만 살았어요?
세네.
저만 살았어요?
날팀.
저만 산 거죠?
네.
아싸리 미니언 다 내 거다.
네네.
다 나 혼자 먹어야지.
설기
샤코 샤코.
네.
보소. 어?
어, 아!
아, 까비.
아, 국이었는데 AP 니달리가 아니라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요. 궁이 있어야죠.
날
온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다. 여기다.
잡았네. 저거 잡았네.
아, 올 줄 알았는데 티모랑 나 핑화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아, Q 2초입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2초.
아.
오케이, 돌아왔구만.
큐만 있어. 자, 저 블루 먹으러 간다.
너무 아쉽네. 렌즈를 좀 올려야겠구만 이거.
블루 먹으러 간다.
더 이상은 안 되겠어. 당할 수 없지.
블루 나왔어.
렌즈 바로 올리자. 샤코가 저쪽에 에이스니까 베인도 에이스네.
아. 아!
우리 터질 거예요, 이미 아마. 예.
카타리나도 에이스네.
어!
오케이.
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뭐야?
아, 봐라. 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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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어, 쌈 싸먹혔다. 어허.
아, 다 있네 여기.
유독성 씨. 아니 박스에 버섯에 정말 고통스러운 조합이네.
일단은 땅을 조심해야 돼요. 저 조합은 버섯에 박스 밟으면 그대로 죽으니까. 일단 베인을 제가 솔킬을 좀 따볼게요.
베인팀 존나 섹시해 지금.
보호자가 옆에 있네. 이러면 안 되지.
메인 아이템. 와, 잘 나왔네.
존냐 나왔어.
왜 이렇게 건방지지?
존냐.
뒤에 조심하세요. 잘 넘어갔다.
이 집고양이들에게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주겠어.
일발 역전 가능합니다. 존냐 있어요. 베인 bottom.
오케이, good.
도와주자, 도와주자. 어씨 너무 멀어.
어우, 야, 진짜.
야, 샤쿠 새끼,
또 왔네, 와.
밑에 다 갑니다.
답사바 이 새끼.
카타리나 가고 조심하세요.
야, 이거 빼야겠다.
형님 빼야 돼요.
아,
공!
Go!
카타리나 공포.
점화 걸었고 good.
쓰면 안 되지.
야.
성공 밀려서 캔슬한다.
베인 Q.
네,
와우!
아, 레드 있는 게 진짠데 저 갈 수가 없네.
아,
이제 Q가 돌아, 그랩이 돌아와서 갈 수가 없네.
쓰면은 바로 캔슬이야 이거.
나 간다.
가짜요.
내가 이제
네.
오, 들어오나 그냥?
아!
죽을 뻔.
아,
어?
자식이 별것도 아닌 게.
응?
<laughs> 야, 베인.
아, 새끼야.
이거 설마 이것도
죽여 그냥. 아유.
미쳤다, 이 새끼, 베인. 와.
저도 가요. 의리 의리. 아, 못하겠다.
야, 이거 보겸이 형 동생 아니에요?
누구?
저 베인 동생이 저격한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 처음 보는 놈이야. 형 동생이 있으면 싸대기 때렸지.
아, 아쉽네.
형을 저렇게 패는 싸대기 있어. 아니, 저런, 아니, 형을 저렇게 패는 동생이 있으면 싸대기 때렸지 저거.
야, 베인이 잘하네.
아니, 너무 초반에 너무 많이 커서 그래.
베인이 자신감도 엄청나고
나도 저런 때가 있었는데.
한 22살쯤까지는 저 정도 피지컬 가능하죠.
아.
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
<laughs>
애들이 일로 온다.
궁이 있어야 어떻게 될 것 같은데.
분야만 나오면 어떻게 되긴 하는데.
유인 냄새 난다. 유인. 빨리 간다. 그렇지.
어?
힘이여 솟아라! 빠생!
어디까지 가?
야.
야야, 그 티모 간다, 티모 간다.
베인 베인 공.
티모가
빠!
베인
니네 티모 있어, 티모, 티모.
빠!
공.
빠!
잡을까요?
아, 어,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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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아, 좋았어. 베인 오케이, 좋아요.
어.
악새끼 저거. 아.
아, 좋았어, 씨발.
티모, 티모, 티모. 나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
뒤에
아, 걸로 갑니다. 못 도와주세요.
<laughs> 형님, 저는
아,
가짜요? 가짜요.
이미 늦었습니다.
아!
<laughs>
용?
요?
용용용?
샤코가 있긴 한데 근데 주변에.
도망가자 형님. 버섯 밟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버섯 엄청 셉니다. 그쵸?
하겠진, 하겠진. 샤코! 샤코! 샤코!
골카 골카 good!
씨, 좋았어.
Nice nice.
뭐야?
게임이 잘 역전하겠는데 이거?
이걸 일발 역전 가능하겠는데요?
이거. 아.
나도 감.
오케이, 헤르메스 나왔고 good.
2명이다.
Nice.
Good.
Nice good.
티모?
티모요?
어?
어.
팀 먹고.
아니, 뺐다.
자, 갑니다. 충분히 샤코가 근데 저쪽이 조합이 약간 종이 조합이라서
그치?
딜도 물론 세지만 잘 죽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없네. 야, 야, 하이. 아!
레드.
이거 레드 드세요 형님.
조심해.
이게 어디 몇 개나 있는 거야 여기 어디에.
오케이.
와, 너무 위험. 집에는 가.
티모가 bottom에 있는데
베인이 음전자 안 올리네 지금.
아, 와드가 있었네.
좀 하고 와야겠다.
이러면 티모가 집에 갔겠지.
티모 집에 갔어.
아, 오피셜 갈까?
존냐 나오면 역전 가능하지.
허리띠 하나 사야겠다.
오케이.
허리띠.
오피셜 가는 게 낫겠죠, 여러분들.
손이 지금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타만 한 번 더 이기면 될 것 같은데.
전장의 피아니스트 발동해야지. 아!
두 번 정도.
아!
어!
아! 아!
아,
한타 두 번 정도만 이기자.
안 돼!
아,
한타 한 두 번만 이기면.
아! 아! 아!
아,
세 번만 이기면 된다, 이제.
하하.
아, 왜 이래? 베인 왜 이래? 왜?
하하. 아, <laughs> 세상에 딜
와.
아.
봐.
저 큐에 죽네.
아,
네 번.
와.
야, 근데 지금 잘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저게 멸망전 때 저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아, 상대는 골드가 4명이야.
골드 4명.
그래, 골든 S에 플레이하면 상대가 너무 강했어. 어?
베인은 골드면 부캐예요.
아, 그래?
네, 부캐가 분명해요.
아, 그 전까지는 똥 싸다가 이번 판만 세니까? 그럴 수 있겠네.
우리도 골드 테두리는 4명인데 아쉽다. 과거의 영광이라.
달리기 시작할래요, 형?
아니.
상대 팀랭은 플래티넘이래요.
샤코가 완전 잘해.
샤코가 운영이 버섯 밟으면 안 돼요.
아, 일단은 앞마당까지 깔렸네.
제가 버섯 다 제거할게요. 우와!
좋다, 여기.
오, 조심해.
세상에.
나쁜 새끼야. 저 티모는 사회 악이야. 아무리 봐도 저거 문제
여기 네.
저 아!
아, 그냥 나이스.
바론! 바론 타이밍이다! 바론 없을 타이밍이다. 역시 내 예상이 맞았군.
지금 베인 샤코 때문에 지금. 아, 저 미친놈이네.
바론이 없을 타이밍이지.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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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아, 야!
티모 잡으러 가자.
오케이.
얄미운 버섯부터 잡아. 얄미운 버섯.
살을 주고 뼈를 취하죠. 보겸형을 주고 티모를 잡읍시다.
티모 잡으러 가자.
아.
티모 지금 은신한 것 같은데?
여기 은신임, 여기. 저의 촉으로 봤을 때 여기임, 여기임, 여기임.
까타리나다, 까타리나.
확인 가능하신 분? 티모 여기 있음. 이거 보세요. 이 근처로 모이는 거 봐. 티모 여기 있는 게 분명해. 죽어라! 아! <laughs> 에이, 세상에.
궁! <laughs> 다 죽어서 가지고 미안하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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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근데,
야, 저거 넘어가긴
아, 활용도가
일어나.
넘어가네.
도망가, 도망가.
무궁무진하구만. 피들스틱 궁은. 저걸 점멸로 사용하시다니.
아,
나이스. 판단 나이스.
네.
아이고, 다 죽었네.
판단 나이스.
야.
끝났다.
쌍둥이 타워. 아, 이거 게임 끝나겠다.
네, 게임 끝났네요.
어.
야, 아이디 약간 얄밉네요.
어,
얄미운 버섯, 얄미운 좋냐? 어!
아, 미안!
허허!
아, 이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허허!
<laughs> 오지마, 오지마.
조심하세요. 그랩 2초입니다. 2초.
오지마, 빨리 없애, 이 녀석들아!
조심하시고.
조심, 조심.
오.
야, 이거 마지막에 한번 이거 한타 마지막으로 한번 하죠.
누구랑?
나 궁 10초.
Q라도.
마지막 한타?
아, 저희가 poking 더 강하니까 쟤네들은 체력을 회복할 수 없지만 저희들은 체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락보드 새끼들.
끝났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응.
네.
수고했어.
야, 근데 저희가 지금 몇 승 몇 패죠?
우리?
2승 2패?
오늘?